배달 알바할 때 새벽 세 시 삼십삼 분에 오는 주문은 절대 받지 마. 배달만 하는 게 아닐 수도 있거든. 대학생 준호가 배달 알바 중이었어. 새벽 세 시 삼십삼 분 핸드폰에 주문이 떴는데 배달비가 오만 원. 십 분 거리인데 오만 원이야. 뭔가 이상했지만 주소로 가니까 폐건물이야. 세 층에만 불이 희미하게 켜져 있고 다른 층은 전부 깜깜했어. 오만 원 때문에 준호는 들어갔지. 삼 층에 올라가니까 삼백삼십삼 호. 문 앞에 서서 전화를 걸었어.
고객님, 주문하신 음식 도착했습니다.
문 앞에 놓고 가세요.
아, 근데 요청사항에 그냥 두고 가지 말라고.
문 열어주세요.
네? 손님이 열으셔야.
저 못 나가요. 문 열어주세요.
뭔가 이상했어. 목소리가 떨리고 그 순간 문이 천천히 열리기 시작한 거야. 안에서
어? 문이 저절로.
들어오세요. 음식 안으로.
아니, 괜찮습니다. 여기 놓고 갈게요.
들어오라고요!
준호가 안을 봤는데 캄캄한데 누군가 서 있어. 창백한 손이 문틈으로. 준호가 미친 듯이 계단을 뛰어내려갔어. 뒤에서 문 여는 소리, 발소리 점점 가까워지고.
뭐야? 뭐야 저게?
다음 날 뉴스를 봤어. 그 건물 삼백삼십삼 호는 이 년 전에 흉가로 지정된 곳. 거기서 사람이 살 수 없는데 배달 주문이 들어왔다는 거지. 배달 알바할 때 너무 배달비 높은 건 의심해. 특히 새벽 세 시 삼십삼 분 폐건물 주소면. 더 무서운 픽션 공포 듣고 싶으면 지금 구독.